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진성 설 특별기획 복쇼 복쇼 시청률 팔 점 육 퍼센트 나왔습니다. 임영웅 씨 특별쇼는 십육 퍼센트가 시청률이 나왔었죠. 그 절반 정도 시청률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진성 씨로서는 더할 나위 없는 영광된 자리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더군다나, 더군다나 여기에 진성 씨와 각별한 인연이 있는 대한민국 탑 아티스트들이 대거 출연했습니다. 우선 이찬원 씨, 김호중 씨, 정동원 군, 또 대한민국 최고의 여가수이자 엠씨, 여러 가지 능력을 두루두루 갖춘 장윤정 씨, 또 박애리, 김유하까지 많은 사람들이 게스트로 찬조 출연을 했습니다. 물량 공세는 어마어마하게 했습니다. 오프닝, 대북, 또 한국무용팀 어마어마한 물량 공세를 했습니다. 또 뭐 일 부는 보릿고개, 이 부는 태클을 걸지마, 삼 부 사랑, 뭐 이 일 부, 이 부, 삼 부를 왜 나눴고 그 일 부의 의미, 관전 포인트가 뭔지, 이 부 관전 포인트가 뭔지, 삼 부 관전 포인트가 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나누었습니다. 댄스팀 엄청난 숫자를 때려 붓습니다. 엄청난 댄스팀을 때려 부었습니다. 단독쇼에 특별 설기획 진성 복쇼에 이렇게 본인보다는 게스트를 많이 물량으로 공, 물량 공세를 핀 것은 글쎄요, 진성 씨에게 이로운 일이라고 해석을 해야 될지 뭐 해로운 일이라고 해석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단독쇼라는 그 이미지를 상당 부분 훼손했다, 희석시켰다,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싶습니다. 물론 이 지점에서 제가 또 케이비에스를 비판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은 여기에 연출이 없습니다. 기획력이 정말 너무너무 뒤떨어져 있다. 무대 구성, 연출, 뭐 그 노래 순서를 정하는 거, 전부 이 모든 것을 출연자들에게만 의존하고 있다. 그동안 얼마나 케이비에스 예능 피디들이 놀고 먹었으면 결국 대한민국 공영방송이라는 케이비에스에서 이 많은 호화 게스트들을 호화 캐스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무대밖에 못 만들어내냐. 이게 또한 진성 씨의 다큐멘터리인지 아니면 진성 씨의 단독쇼인지 그냥 쇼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냥 언론에 이찬원 씨, 김호중 씨, 정동원 군, 장윤정 이런 사람들이 라인업이 됐다. 이런 거 이외에 도대체 이 방송의 의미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. 진성 씨가 사십여 년 동안 고생했다는 거 이제 알만한 사람 다 압니다. 거의 다 압니다. 정말 진성 씨가 또 몸이 불편해서 그 뭐 불편한 몸을 극복하고 병을 이겨냈다는 거, 그것도 모르는 사람 없이 다 알고 있습니다. 또 부인이 적극적인 간호 협조로 또 병을 극복했다는 거, 이것 또한 우리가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. 물론 이 쇼 중에 한두 꼭지, 한두 꼭지 브이씨알 영상으로 참고가 될 만한 영상, 자료 영상으로 띄우는 거 의미가 있죠. 근데 이거 도대체 이 쇼는 다큐멘터리인지 쇼인지 아니면 뭐 이것이 그냥 일반 쇼인지 알 수가 없어요. 평소 친하게 지내는 백일섭 씨, 김성환 씨, 뭐 입을 통해서 그 밤무대 출연 때 땜빵 가수 역할을 했다는 거, 기다리다가 그 땜빵 가수를 할 역할이 없으면 모든 가수가 몽땅 출연하는 날은 그냥 돌아가야 됐고, 버스를 타고 터덜터덜 뒤로 집으로 돌아가야 됐던 그런 아픔, 뭐 이런 아픔 정도는 의미가 있지만 이게 무슨 쇼입니까? 진성이라는 그 대선배 그 사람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쇼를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연출가는 손대지 않고 코 푸는, 즉 호화 게스트만 출연 요청을 해서 해놓고 지네들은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. 또 웬 무용단은 진성 가수가 댄스 가수입니까? 트롯 가수인데 웬 무용단은 그렇게 많은 숫자를 또 투입을 했습니까? 모든 것이 모든 것이 꽝이다. 즉 진성 씨를 비롯해서 여기 출연했던 모든 사람들이 나는 피해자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나훈아 씨하고 임영웅 씨를 동등하게 이 뭐 특별쇼에 갖다 비교를 하고 있는데 택도 없는 무대를 만들었습니다. 정말 나훈아 씨하고 임영웅 씨는 혼자 홀로 그 무대를 온전히 다 책임졌습니다.
그런 자신이 없으면 진성 씨를 섭외하지 말든지 진성 씨 복쇼 설 대기획을 하지 말든지. 이게 뭡니까? 또 박애리, 박애리 씨 출연한다는 소문이 없었는데 느닷없이 박애리 씨. 물론 진성 씨가 이 정도의 판소리도 할 수 있다 하는 걸 보여주고 싶었을지는 모르지만 느닷없이 또 박애리 씨가 출연했어요. 그 다음에 더 이해가 안 가는 부분, 김유하 양 출연입니다. 김유하 양 너무너무 이쁘고 똘똘하고 노래 잘하고 모르는 바 아니에요. 뜬금없잖아요. 사랑 사랑 사랑이라는 노래를 불렀는데 이게 진성 씨 노래 맞나요? 뭐 단발머리도 부르기는 했습니다만 드라마 효심이네 각자 도생 드라마 홍보를 하기 위해서 같은 방송사 드라마니까 결국 드라마 홍보까지 이 진성 복쇼를 통해서 하는 컨셉을 세웠다. 또 박군, 박군까지 동원이 됐어요. 박군 부부까지. 그러니까 이거는 지네들은 아무 머리 쓰거나 아이디어는 제공하지 못하고 결국은, 결국은 다큐멘터리 쇼를 만든 거예요. 최고의 아티스트를 다 불러놓고 이 정도의 밖에 무대를 못 만들고 시청률 겨우 팔 퍼센트 살짝 넘는 그 정도의 시청률을 만들어냈다는 것은 케이비에스는 이제 두 개의 채널을 가지고 있지만 예능국 피디들은 다 사표 써야 되지 않나. 다 사표 써야 되지 않나. 결국 이 쇼의 주인공 진성 씨도 이찬원 씨도 정동원 군도 장윤정 씨도 결국 피해자가 되지 않았나. 방송이라고 이제 다 보여주면 시청자들이 무조건 보고 박수치겠다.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케이비에스 예능국 피디들은 반성해야 된다. 반성해야 된다. 그동안 얼마나 노력을 안 했으면 감각이 다 죽었다. 이렇게 격하게 표현하고 싶습니다.